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경천약사입니다. 예, 조금 전에 제가 우리나라의 그 정찬성 그 UFC 격투기 선수 그 승부점을 육효로 이제 봤는데요. 요번 시간에는 대차점, 뭐 돈을 빌리고 이렇게 빌려주고 하는 그런 대차점. 이것도 상대가 있는 거 아니에요. 상대가 있는 거는 세와 응을 보면 되는 거예요. 세와 응. 내가 이제 빌린다. 그럴 때 내가 이제 생이 되는 거고, 상대방이 이제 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은행에서 빌린다. 그랬지 이제 관도 같이 봐야겠죠. 관도. 내가 또 뭐 승부 도박을 한다. 같이 내가 돈을 딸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나와 상대방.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 부가 세가 되는 거고 상대방은 응이 되는 거죠. 이제 요런 거를 이제 잘 기준점을 잡아야 돼요. 그래갖고 용신이 무엇인지, 예. 요런 것들도 간혹 가다가 헷갈린다는 얘기죠. 저도 간혹 가다가 헷갈려요. 지금도 한참 이게 배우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런 거 배운 것을 이제 같이 알아보자. 뭐 제가 잘해서 이렇게 이 자리에 서서 뭐 강의하는 게 아니라 꼭 그게 아니라 육효라는 게 이런 것이다. 이런 것인데 같이 공부해보자. 그래서 이제 호감이 있고 배우고 싶은 의욕이 생겼을 적에 배우시면 된다는 얘기야. 근데 내가 돈을 이제 돈이 살다 보면 돈이 이제 빌릴 경우도 없잖아, 있잖아요. 이후에 어쨌든 간에 뭐 친구한테 빌리든 누구한테 빌리든지 간에. 그 이제 과연 빌릴 수가 있을까? 이제 요거를 먼저 이제 보는 거죠, 이제. 아이고. 이게 이제 화, 산, 여, 화산여 개인데요. 도한 게 없어요. 도한 게 없을 적에는 우리가 진정계라고 해요. 진정계. 예. 아유, 한문을 못 써서 참 진짜.
진정이다. 동한 게 없다. 그 다 동했다. 그랬을지는 진발이라고 해요. 그거 진발. 진발. 이제 요런 것들도 아시면 좋겠죠. 어차피 육효 공부를 하니까. 그러니까 화산녀가 됐다는 얘기야. 화산녀. 화산녀인데 이제 요거를 이제 써야 되잖아. 합계, 산계를 나눴으니까 이제 괘를 냈단 얘기예요. 괘를 뭐 동전점으로 내든 뭐 산대를 내든 뭐를 내든지 간에 냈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화산녀가 나왔어. 그럼 요거를 산이라는 것은 진부터 시작해. 진호, 신. 여기 화는 유, 미, 사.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세와 응을 이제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세와 응을 찾았을 적에 여기가 하나만 동했단 말이지. 하나만 달라. 2, 3은 똑같고 하나만 달라. 이랬을 적에는 여기를 이제 세를 잡는 거야. 여기를 응을 잡는 거고. 그럼 이제 수계를 또 잡아야 될 거야. 수계. 수계. 수계를 잡았을 적에 이제 일간 역할을 한다 했잖아요. 이렇게 보면 낙각을 붙이는 게 비신을 이렇게 붙여야 된단 말이에요. 12지를 이제 비신이라고 해요. 12지 붙이는 거를. 그럼 여기에 보면 요게 이제 무슨 오행인지를 알아야 될 거니, 무슨 육친인지를 알아야 될 거네요. 수계를 잡았을 적에는 뭘 또 보느냐. 이제 이것도 이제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럴 때 여기 하나가 합계와 산계를 봤을 적에 하나가 다르다 틀리다 이랬을 적에는 산계 그대로라는 공식이 있어요. 이화 궁이다. 이화 궁. 그럼 화를 잡아서 요거를 얘기해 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 손이 되는 거야. 손. 왜 우리가 얘기를 눈을 얘기했잖아. 일간이 이게 이제 수계라고 했을 적에 뭐 월지가 오다. 그렇지. 요거 보면 이게 식상이 얘기하잖아. 식상. 이게 뭐야? 이게 상관이라 얘기하잖아. 상관이 이제 아랫사람 되지만 여기 육효에서는 손이라고 해요. 손. 그러니까 화에서 지는 손이다 이렇게 얘기를 붙인다는 얘기죠. 아랫사람 다 그렇게 써먹는 거예요. 요건 이제 형 비견겁자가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재. 요것도 재.
요거는 손, 요거는 형. 그럼 이제 용신을 이제 뭘 잡느냐? 그럼 또 이제 육수를 또 한번 보자고요. 요거 육수를 본다 그랬죠. 육수. 요거는 청룡, 주자, 구진, 등사, 백호, 현모. 요게 이제 한 그림을 딱 그릴 줄 알아야 돼. 이렇게 해서 용신이 뭔가, 용신이 이제 새, 나가 되는 건데, 나. 내가 과연 상대방에게 돈을 빌릴 수 있을까? 그러면 내가 용신이 돼서 상대방 세와 응 관계를 보는데, 보기 이전에 내가 힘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된다 얘기했잖아요. 용신이 힘이 있는지 없는지. 아주 요거는 로직처럼, 공식처럼 딱 외워두시면서 그렇게 적용을 하시면 돼요. 머릿속에 꼭 박혀놔야 돼. 용신을 찾고 다음에 용신이 힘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봐라는 얘기지. 그리고 동한 거를 또 본다는 얘기예요. 동한 게 뭐가 동해서 나한테 생을 하는지, 용신을 생을 하는지, 그걸 하는지, 해두고 해두생이 또 뭔지, 공망이 뭔지, 공망이 어디 있는지, 이제 요런 순위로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새라는 이 새가 내가 여기 극을 다 했어. 극이 돼갖고 힘이 전혀 없는 거야. 나는. 그 상대방도 마찬가지야. 상대방도 빌려줄 재력이 없는 거야. 여기 또 다 이 극을 맞아 있으니까. 예, 묘, 충 했죠. 월파 일파가 됐으니까 이 상대방도 돈을 가지고 있지만 돈을 가지고 있는 상대방이지만 돈이 있어 보이지만 빈 껍데기란 얘기지. 허물 좋은 그것뿐이 안 된다는 얘기지. 예. 이 사람도 죽을 맛인 거야 사실상. 예. 뭔가 풀리지도 않고 돈은 있어 분명히. 상대방은 제가 돼 있으니까. 있으니까 돈이 있어 보이니까 돈을 빌려달라 그러겠지. 그리고 이거 진과 유와 세와 응이 육합으로 해서 금으로 돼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한테 절절절 매고 이 사람한테 부탁을 하는 거야. 항상. 뭘 부탁을 해도 당당하게 부탁한 게 아니라 내가 상대방에게 좀 뭔가 이렇게 간곡하게 뭔가 힘이 없고 내가 생을 하니까, 예, 토, 금생이야. 토, 금생. 하지만 나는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돈도 또 없잖아 있어. 숨은 돈도 있는 거야 이 사람은. 예. 뭐 사업가도 될 수 있고 뭐 이거는 이제 너무 깊숙이 이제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여기 오늘 여기서는 이제 뭐냐 대차점이라 갖고 돈을 빌리는 점이란 얘기죠. 이제 그거 관계만 보면 돼. 그러니까 여기는 합의돼 갖고 남자가 봤을 적에는 이제 이게 여자도 될 수 있는 거죠. 여자한테 잘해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 막 이렇게 나 돈 좀 빌려달라고, 내가 무슨 사업을 할 텐데 빌려달라고 하면서 애걸복걸 하지만 이 응 상대방은 남자가 할진 여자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봤을 적에는 내가 좋아서 이렇게 해서 이제 부탁을 하지만 결국 들어줄 수가 없다. 내가 결국은 이 사람에게 빌릴 수가 없다. 그게 이제 통변의 내용이에요. 통변의 내용. 결론은 빌릴 수가 없다. 내가 빌릴 수 있는 조건은 이게 반대로 예를 들자면 이게 이제 세가 되고, 이게 이제 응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상대방도 뭔가 여기 보면 이제 예를 드는 거야, 이거는. 예, 상대방이 여기 보면 뭐 화, 뭐라 뭐 오든지 뭐 사든지 이런 생을 하면서 뭐 비하가 되든지 간에, 비하가 삼합국으로 되든지 간에, 뭐 삼합이 되든지 방합이 되든지 간에, 그렇게 해서 이 상대방도 힘이 있고 나도 또 힘이 있어야겠지. 뭐 진이 되든지 뭐, 그러면 나도 이제 여기를 합을 해갖고 나도 힘이 있고 상대방도 힘이 있고 이랬을 때 빌 수가 있는 거지. 그리고 공망도 안 들어있고, 이제 요런 조건이 이제 붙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 이제 그런 예를 제가 한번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 대차점에서도 여러 가지 승부점, 뭐 대차점, 또 뭐 증인서 했을 적에 뭐 소송, 뭐 요런 거 했을 적에는 세와 응 관계를 잘 봐야 된다. 세와 응 관계를 잘 봐야 된다. 이제 요런 것을 제가 또 실예를 들어서, 실예가 아니라 그냥 책에 나온 것을 제가 조금 리얼하게 좀 더 자세히 차용을 해서 제가 보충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응용을 하시면 돼요. 다른 거 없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시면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단계를 걷다 보면 이 보이지 않는 남들이 잘 해석하지 못하고 또 어렵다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가 배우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한다 그러면 하늘에서 그게 이렇게 손을 잡아줄 때가 있어요. 열심히 노력하고 하니까 안 보이는 것도 잘 보이게 해주고, 또 좋은 책과 좋은 선생들, 그런 사람과 인연도 맺게 해주고, 그런 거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내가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점술학이든지 명리학이든지 다 음양오행의 이치에 입각해서 우리가 배우는 거다. 음양오행의 이치는 뭐냐?
이 자연의 학문이라는 얘기, 자연의 학문. 자연의 학문은 바로 도의 학문이다. 도법 자연이라 얘기했잖아요. 도를 크게 생각하면 안 된다. 도는 그냥 자연의 이치. 예. 자연은 남에게 다 베풀어주고, 그리고 바라지도 않고, 그리고 순수한 마음이 있고, 또 하심이 있고, 또 겸손한 것도 없잖아. 있습니다. 겸손한 것도 있는 거야. 왜 벼가 이렇게 많이 익으면 고개 숙이 있잖아. 모든 곡식들이 고개를 숙여. 사과 같은 것도 나무에 주렁주렁 열어서 이렇게 다 숙인단 말이야. 가지들이. 예. 그래서 사람들에게 다 주잖아. 자연이 그걸 바라는 게 없잖아. 다 봄, 여름, 가을 되면 다 추수하고 그래서 인간들에게 주잖아. 그게 이제 자연의 법칙이라는 거야. 우리가 이런 공부를 하는 거야. 목화토금수 공부를. 그럴 때 이런 공부 하시는 분들은 욕심을 내면 안 돼. 그냥 하늘에서 주는 만큼 자기 그릇에 맞춰서 일차적으로는 그냥 열심히 공부하면서 이런 공부를 통해서 내가 자꾸만 성찰을 해가면서 수행해 나가는 거야. 그게 바로 자연과 니코로가 돼야 돼. 그래야 자연 신에서 좋아한다는 얘기지. 예. 어떻게 보면 다 인간의 모든 신들은 다 자연에서 나온 거예요. 아무리 잘나고 많이 공부하고 또 그 전에 뭐 예수님이나 뭐 부처님이나 다 공자, 맹자, 노자니 그런 분들도 다 자연에서 다 나온 빚어진 인물들이야. 자연에서. 그러니까 자연이 그만큼 큰 거야. 그러니까 자연이란 것은 이 또 더 거슬러 얘기한다 그러면 이 무라는 게 나와요. 무. 하나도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더라도 그 하나도 결국은 무 속에서 나왔다는 얘기지. 예. 무는 음이요. 하나 이렇게 우리가 형상으로 보이는 거는 양이요. 그러니까 음과 양의 조화 속에서 우리가 살아간다. 이게 결국은 양이 이렇게 지금 보이는 그 우리가 보이는 게 모든 게 양이라고 할지 안 보이는 부분이 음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속인이니까 인간들을 양으로 보고 보이지 않는 신을 음으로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보이는 사람들의 모든 정황이 일어나는 것을 양으로 봤을 적에 음지에서도 탈나는 게 있단 말이야. 음택이란 게 있잖아. 음택. 산은 양택이라고 그러잖아. 우리 묘는 우리가 집을 양택이라고 하잖아. 묘는 집, 이게 문이 없어. 그래서 음택이라고 해. 예. 그 우리가 살면서 이 집에서 비가 새거나 축축하거나 이러면 우리가 못 살잖아. 그러니까 딴 집으로 이사 가고 싶고 막 질병이 생기고 그러잖아. 뱀이 여기서 막 자는데 뱀이 우글우글 하면 좋겠냐고. 물이 새가고 축축하면 잘 수 있겠냐고. 못 자는 거야.
마찬가지로 우리가 음택, 묘를 우리 조상님들을 모셨단 얘기야. 근데 묘 관리를 않고 그냥 방치해두고 뱀이 우글우글한 이 봉분이 흩어져 갖고 또 합장하지 말 걸 합장을 하거나 또 뿌리가 내려서 시신을 감거나 또 지진이 나서 또 이 시신이 다 바위에 눌려 있거나 불이 나거나 이게 묘탈나는 거야 이게. 그런 걸 또 치료해 줘야 되는 거야. 왜 사람이 살다 보면 우리가 살면서 집이 잘못됐을 땐 집 고치잖아. 집 고쳐가면서 치료도 받잖아. 똑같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런 양에서 일어나는 일을 음에서도 모든 게 다 일어난다. 그거를 보고 그거를 치료해주고 그렇게 해서 탈난 걸 잡아주는 게 무당 무속인 또 퇴마사 또 그 밖에 기타 등등 많이 있어요. 신을 보고 신을 다루는 그런 어떻게 보면 이런 학문도 그 조화 속에서 음과 양의 조화 속에서 가운데서 그 중간 역할을 하는 그런 학문이란 얘기죠. 그래서 편견을 가지면 안 돼. 항상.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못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고 음이 있으면 양이 있는 것이고 다 그러기 때문에 내 개인적인 잣대로 함부로 막 얘기해서도 안 되는 거고 내가 많이 배웠다고 해서 내 유식한 것을 뽐내는 건 좋아. 자랑하고 하는 것도 좋아. 하지만 남을 깔고 내려가면서 남의 종교, 직업, 또 학문 이런 거를 그냥 집 밟아가면서 혹세무민하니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죠. 당당한 이 학문에 이런 것도 점술학도 다 필요로 하란 말이야. 사람이 살다 보면 답답한 게 있기 때문에 다 물으러도 오고 그 중에서 잘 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못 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못 본다고 무조건 혹세무민한다 이렇게 치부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내가 배우는 학문 최고라고 그리고 남의 거를 혹세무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내로남불 역지사지를 알아야 돼. 근데 그렇지 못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제가 봤을 적에는. 같은 학문을 배우는 분들도 그래. 내가 배우는 게 이게 최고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 육효가 점술의 육효가 최고다. 그리고 남 배우는 뭐 예를 들어 뭐 타로든지 뭐 유기미든지 기문도감 이런 건 다 별 볼일 없다. 구성학 별 볼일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것도 아니야. 그리고 사주명리학을 엄청 넓은 학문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또 내가 물상 형상으로 봤는데 격국용수인으로 보는 건 아니다. 이렇게 또 딱 잘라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다 인정해줘야 돼. 남이 남을 인정해야 내가 인정을 받는 거야. 저는 그래서 이런 공부를 하면서도 항상 그 양보하고 자연을 좀 사랑해주고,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결코 이 도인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야. 도인. 도가 뭐 글 공부 많이 하고 수염 이렇게 길러갖고 미래를 내다보고 이게 도인이 아니에요. 예, 노자님의 도는 그런 쪽으로 도를 얘기한 게 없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어 가는 거야. 공부를 하면서. 자연학문이야. 노자님은 거의 다 노자님의 도덕경 보면 그 나라의 춘추전국시대 때 그 싸움하는 거를 보고서 땅덩어리가 큰 나라가 땅 없는 나라, 힘 없는 나라를 막 이게 침범하고 그런 거를 많이, 전쟁을 많이 봤단 얘기지. 그래서 그건 욕심이다. 그렇게 해서 도덕경 쓴 것도 있고요. 그리고 자연의 비유를 많이 해요. 자연, 물, 산산약수라고 해갖고 자연, 물은 도와 같다. 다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자연의 고마움, 중요함, 무서움 이런 거를 우리가 알아야 돼. 그래서 도인이란 게 결코 많이 알아서 도가 아니라 미래를 내려다보고 철학 공부를 많이 하고 그게 도인이 아니에요. 절대로. 예, 그거보다 한 단계 더 저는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 자연을 사랑하는 순수한 사람들이야. 쓰레기라 또 하나 이렇게 주울 줄 아는 사람들. 예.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야. 그런 사람은 진정한 도인이야. 제가 봤을 땐 그래. 제가 보는 견해예요, 그거는. 저도 쓰레기 뭐 버리지는 않지만 줍지는 못해. 하지만 줍는 사람은 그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어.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거야. 그런 사람들 잘 살펴보면 남에게 해코지도 않고 자기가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고 남한테 크게 이렇게 뭐 비하 발언을 하거나 무시하거나 그런 분들이 아니야. 제가 보는 견해야 이거는. 그런 분들이 진정한 도인이에요. 그 살다가 또 이렇게 이 굴곡이 있잖아. 살다가 굴곡이 있으면서 안 풀리고 막 집안에 풍지박살나고 이랬을 적에는 다 모든 걸 다 암 질병 걸리고 내가 오늘날 오늘날 할 사람들이 이제 다 모든 걸 다 버리고 내려놓고 산에 올라가서 자연과 벗을 삼아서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들어가면서 그 자연과 살아가면 그게 바로 또 도인이야. 그런 분들이 다 내려놓잖아. 그런 분들은 실질적으로 다 내려놔요. 욕심도 없어. 하루에 내가 먹을 만큼만 따는 거고 채취하고 건강을 위해서 나는 자연과 같이 살겠다. 그런 분들이 진정한 도인이라는 얘기죠. 뭐 이런 공부 많이 하고 철학 공부 많이 하고 물론 그렇게 해서 내가 인간이 돼가면서 진정한 도를 느끼면 두말할 나이도 없지. 근데 내가 많이 아는 것을 그거를 이용을 한 것보다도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서 내 거만 최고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셔. 분명히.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자제해야 돼. 예.
예, 그런 것들도 없잖아 있다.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예, 저도 살아가면서 쓴맛, 단맛 이런 것들을 좀 이제 보면서 노자님의 도덕경을 계속 이렇게 지금도 계속 하루도 빠지지 않고 쓰는데 아직까지 뜻을 모릅니다. 예. 근데 결국은 마음을 비우는 거예요. 마음 비우고 남한테 해코지 않고 남한테 그냥 해코지 않아가면서 착하게 바르게 살아가는 게 그게 도인이에요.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육효 공부하면서 간간히 제가 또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 철학적인 부분, 또 노자님의 그 도덕경 속에서 또 이렇게 하고 싶을 적에 이렇게 또 이 시간을 빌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 주말 잘 보내시고요. 건강하시고 다 시청자 모든 분들 다 사랑하고, 예, 건강하십시오. 예.